음.
이거부터가 다르지? 나 이거 너무 인가. 옆거리는 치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미안해 죽겠다. 나오자마자 푸딩 드시네요.
아침 푸딩. 아,
푸딩만 9개째예요, 이 사람.
푸딩. 음.
미치겠어요. 이 사람 푸딩 또 먹어?
<laughs>
푸딩 10개째야.
냠냠 치치 해야죠.
우와.
난 뭐 먹지? 명란 이런 거 없나? 명란.
저는요. 전 이거 먹을게요.
뭐야?
유부.
유부초밥. 응.
겁나 맛있는데?
진짜?
응. 먹을래?
무슨 맛이야?
내가 먹어본 유부초밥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음,
미쳤다.
맛있다.
응. 마트 다녀오셨어요?
마트 다녀. 와, 통한 거 개웃겨. 음. <laughs>
<laughs> 마트.
이런말 하면 자동이야.
넌 말만 하면 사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니야, 너무 좋아, 날씨.
왜? 어, 그러게.
뭐야? 교토 어때요?
아직 모르겠어.
아, 그래?
어. 이게 한적할 것 같은데. 아직.
사람은 많은데 한적하다.
어. 안녕. 근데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도 예뻐.
아, 언니 플러팅한 거야? 너무 좋아요. 사람 생각보다 없는데?
어때, 진이야, 교토?
예뻐.
진짜 다행이야.
사람 생각보다 많이 없는데?
어. 진짜 와서 아이스크림 한 20개? 먹은 거 아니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지?
락키 미쳤지?
우리 걸을 수 있어요?
미쳤다. 미쳤다.
언니 뭐 먹을래? 우리 하나씩 먹어볼래?
일단 하나 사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하나 더 먹을래?
Please eat inside or nearby the store.
진이야, 따뜻해.
응? 그래?
왜 맛있어?
응.
어?
음. 말차 먹어보자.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차맛 하나 더 살라고요. 一つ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
진이야 다 먹어.
싫어.
오시는 분들은 간장만 드세요. 하쿠?
어.
하쿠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잘생겼잖아.
맞아.
나 애기 때
이든이 있어. <laughs> 이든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평가 ください.
맛있어요.
진짜요?
뭔 말인지 알겠지? 언니. 어, 가. 걸어와. 다시. 다시 와. 웃으면서 와. 시작해. 언니, 팔자 걸음은 좀 아닌데?
여기 너무 예쁜데? 노랭이? 아, 예쁘다.
가자.
さ、あれがいいんだよね。おばあちゃん、もみじみたい。
저 달 너무 예뻐. 나 이거 언제 버릴 수 있어요? 지치셨나요?
네.
어디 가요?
우동신 가고 싶다.
우동 먹으러 가는 중.
맛있겠다.
타코사마를 믿고. 너무 한적하니까 좋다.
맞아, 이거지.
사람이 없네. 응.
너무 예쁘잖아.
여기 앉으면 돼?
테이블 넓다. 어.
그러게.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언니 먹어보자.
대박. 너무 맛있어 보여. 나 치킨 오면 먹을래.
아, 그래?
사진 찍고 먹을래. 치킨 빨리 주세요. 근데 면 두께가 대박이야.
응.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박이다.
미쳤다.
어떻게 이거?
음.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 야, 면이 진짜 무거워.
음.
왜 튀김 맛있나?
음. 맛있지?
와. 야, 튀김!
레전드다.
근데 튀김 간이 진짜 미쳤는데?
응.
짭조름해.
좀 딱.
와.
맛있지?
면이 어떻게 이렇지?
면이 맛있지?
응.
우동신급이야, 나한테.
응. 내가 오사카 와서 먹었던 우동 중에 제일 맛있어.
음. 진짜 떡 같지 않아?
응. 면이 너무 길다.
어.
근데 우리는 입맛 비슷해서.
응. 근데 여기 진짜 누가 와도 맛있다고 할 것 같아, 그리고.
응.
근데 언니 은근 잘 먹는다.
맛있게 먹어, 음식을.
그래?
응.
맛있게 먹는 애들 있어?
찰스?
사실 약간 복스럽게 먹지 않아?
근데 진짜 맛있게 먹잖아.
응.
이러면서. 나까지 먹고 싶게 만들어.
응. 근데 안 끊어서 먹어야 된대. 우동을 먹을 때.
너무 긴데?
그러니까 근데 이게 장수의 그 상징이래.
아,
그래서 길게 일본인데.
먹다가 숨 차겠는데?
근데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
음.
근데 무슨 맛이야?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오, 근데 진짜 레전드야. 어우, 씨.
나 근데 멀미나.
나 아까 죽을 뻔했어.
너
はい.
언니, 나 이거 찍어줘.
나가자. 맛있지, 진이야?
응.
색깔 봐.
너무 맛있어.
저희 이제 쇼핑 나가요. 유림띠 코트 훔쳐림.
여권 챙겼고요.
지갑 챙겼고요. 진이야.
어?
니 다나카 하나 골라봐. 응. 저희 가차하러 가려 했는데 갑자기 타코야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갈라야 돼.
용암이야 또.
너무 맛있겠다.
연기 미쳤다. 나 여기 안에 파를 뜯어. 근데 여기 <laughs> 이거 용암이야. 언제쯤 맛없을까요?
안 질릴 것 같아.
문어 너무 쫄깃쫄깃해. 근데 이렇게 흐물탱한데 어떻게 그렇게 동글동글한 게 말리지?
그니까. 아, 그게 진짜 신기해. 근데 흐물탱이 진짜 맛있어. 맞지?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귀여워. 여기 짱구. 진이 첫 가차.
얘 아니면 얘.
네. 귀엽다.
나 미친 천재 아니야?
어머!
너무 귀엽죠? 귀엽지?
응, 되게 귀여워. 저희 이제 다이소 갑니다. 제가 진짜 강력 추천하는 젤리를 진이가 샀거든요. 너무 맛있지?
응.
장난 아니지?
응.
식감 대박이지 않아?
이게 뭐야? 응.
추천하시나요?
응. 유림픽 인정.
싸. 웨이팅 지옥. 오, 대박. 진이야, 내가 알아서 시킬게.
어, 김치는?
진이는 음료 시켜줄까?
응.
진이는 음료를 보세요. これ一つと、はい。これ一つ、はい。
치즈 진짜 알아보지 못해.
나를? 근데 저분 나도 기억하고 있어.
뭐 대충 본다니까? 찐이라니까?
음료 먼저 나왔어요. 아, 음료 같이 달라 했었어요. 또 까먹었다.
미쳤다, 미쳤다. 미친놈 나왔다. 이거거든. 내가 이거 먹으려고 다시 왔거든. 냉정한 맛 평가 부탁드릴게요.
나 먹어볼게. 맛있겠다. 레전드야.
대박이지, 대박이지.
응, 맛있다.
그게 다야?
응. 그러니까. 음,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김치 시킬까?
응, 응. 와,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는데?
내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같아.
어, 이거 진짜 100개 먹었어.
진짜.
언니, 나도 여기 1인 것 같아.
혼자? 다 필요 없어. 나한테는 이게 풍자야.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난 너무 맛있어.
대성공.
그래서 물어보셨나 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대박.
아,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봐봐, 이거부터가 다르지?
어.
풍자랑 다르지? 봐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야채 살아있나 봐.
<laughs>
<laughs> 야채가 살아있어.
인정.
내리자! 오므라이스와 스키데스카! 이 사람도 고삐 풀렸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사. 이건 별로지?
나 이거 너무 충격적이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그래도 절제 나름 잘 하셨어요.
헤헤. 진짜 절제했어, 나.
어, 진짜.
20만 원 나올 것 같아?
근데 하나하나 가격을 모르니까. 근데 자질구레한 거 많이 사가지고 20만 원 안 나올 것 같은데?
응.
<laughs> 이거 넣었는데. <laughs> 이만큼. 두 번째 지퍼백. 대박. 이거 다 제니 거예요. <laughs> 근데 전부 먹는 거야.
어, 대박.
아, 이제 불도 없어. 이게 무슨 소린지 아세요? 오하이오 아이스크림 먹는 소리예요.
4시 28분입니다.
미쳤어요. 사람 많드나.
사람 많이 없던데?
<laughs> 그래, 뭐 있을 리가 없지.
근데 꽤 있어. 은근.
너 같은 사람들인가 봐. 얘 또 먹어요.
제 아침밥.